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수채화로 어, 겨울에 눈 쌓인 어, 노을이 지는 풍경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시작하기 전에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해 주시면요, 제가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은 어, 그 하늘, 그 노을이 지는 하늘 쪽에 어, 흘리기 기법으로 그라데이션, 그 구름이라든지 그 노을의 그 어, 붉은 빛을 어, 표현하기 위한 밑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평붓으로 어, 화지에 물을 적셔주고요. 그 다음에 어, 노을의 색깔이 될 수 있는 어, yellow ochre를 어, 평붓으로만 어, 칠해주고요. 그리고 이제 구름의 색깔이 될 수 있는 저 색깔은 지금 코발트와 울트라마린에다가 세피아를 아주 약간 섞은 색깔입니다. 주로 이 그림에서 주류가 되는 거는 이제 푸른 색깔, 그리고 어, 세피아가 섞인 조금씩 색깔, 주로 그 두 가지 색을 가지고 어, 연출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노을이라든지 어, 그 그런 그 햇빛에 관련된, 빛과 관련된 그런 거는 이제 오렌지를 약간 써주고요. 그 정도에서 컨트롤 했습니다. 어, 거기서 이제 약간 그레이 톤으로 빠지는 거는 어, 바이올렛으로 약간 조절했고요. 버밀리언도 약간 섞어주고요. 그런 식으로 어, 처리를 해줬습니다. 이 이제 풍경화로, 이 풍경화를 이제 수채화로 그리는 그 과정은요, 제가 어, 그리는 과정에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지금 어, 이런 작업을 하고 있다, 그런 식으로 어, 중간중간에 어, 어, 설명하듯이 에, 그런 식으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어, 나레이션이 끊어지더라도 그냥 쭉 감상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그 호수에 있는 그 물 색깔을 해주고 있고요. 오른쪽 그 언덕에 눈 쌓인 언덕에 그 나무들 역시 눈이 쌓여서 약간 음지죠. 어, 빛이 들 오른쪽에 언덕에, 지금은 이제 그 언덕, 눈 쌓인 언덕에 이제 그림자 투영되는, 호수 쪽으로 투영되는 그림자를 하고 있고요. 그림자는 보통, 어, 비친 그림자요. 그림자는 개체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채도가 약간 떨어진다. 어두운 쪽으로 채도가 떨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렇죠. 예. 왜냐하면 그 한 번 더, 어, reflection이지만 한 번 더 투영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그 오리지널 개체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아, 원래 이제 채도가 떨어진다는 거는 모노톤 쪽으로 가는 거니까요. 아, gray, white, black 쪽으로 가는 건 이제 무채색 쪽으로 채도가 떨어진다 이렇게 말씀드렸으니까요. 그러니까 어두운 쪽으로 채도가 떨어진다는 거는 이제 좀 블랙이 섞여진다. 그, 그 반사되는, 투영되는 그 물체가 가지고 있는 색이라든지 형태에 블랙을 약간 첨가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림자는, 아, 투영되는 그림자, 물에 비치는 그림자는 시작하는 데가 제일 어둡고 뒤로 가면서 풀어주는 겁니다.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간단하게, 아, 물에 비친 그림자를 시청자분들도 잘 그리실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그 눈 쌓인 언덕에 있는 이제 가지들을 넣어주는 건데요. 어, 지금 이제 물을 적게 해가지고요. 어, 팔 호 붓으로 저는 그 가지를 이렇게 드라이한 터치를 이렇게, 아, 집어넣었습니다. 가지라는 건, 이 가지는 이제 굴광성, 빛을 따라가죠. 그러니까 한쪽 방향으로 가지가 나가고, 그리고 이제 방향이 바뀔 때는 그 무게 밸런스를 항상 이렇게 맞춰주기 때문에 자연의 그 나무라든지 이런 거는요, 균형을 잡아주기 위해서 반대쪽으로도, 어, 잔가지가 나갑니다. 그래서, 어, 양쪽에 그 밸런스를 맞춰주고요. 항상 이제 그거를 감안하시고, 어, 브랜치 이제 그 가지를 갖다가, 어, 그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의도적으로 그려줘도 상관없습니다. 그렇지만 어, 너무 큰 각도보다는 십오 도 정도씩, 어, 메인 가지에서 틀어줘 가면서 이렇게 주시면서, 그리고 틀어줬을 때는 꼭 그 반대 방향으로 무게의 중심을 갖게 그거보다 약간 잔가지로 해서, 어, 뻗어주는 가지를 만들어주면은 밸런스가 맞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나무를 만들어 주고요. 아, 지금 먼 쪽에는 이제 그 약간 깊이를 주기 위해서 또 이제 수풀이 어둑어둑하고요. 그래서 약간 어둠을 주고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어, 거리감과 어두운 이제 깊이감을 좀 주고요. 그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붓은요, 어, 화홍이라는 붓과, 아, 바바라라는 붓을 이제 같이 쓰고 있습니다. 예, 주로 이제, 어, 넓은 부분을 갖다가 이제 그려주고 또, 어, 나무 같은 걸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려줄 때 화홍붓을 많이 쓰고요. 화홍이 좀 탄력이 적은 대신에 부드럽습니다. 근데 이제 바바라는 그 모 자체가 조금 짧고, 어, 탄력이 좋습니다. 그래서, 어, 디테일한 이제 묘사라든지 이런 걸 할 때 좀 많이 쓰고요. 아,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색의 분배를 보시면요. 어, 저는 이제 하늘에 있는 그 뭐 구름 같은 거는 약간 코발트 계열 쪽으로 많이 썼고요. 어, 그리고 이제, 어, 코발트에다가 이제 바이올렛, 아, 그러면서, 어, 옐로우가 약간 섞어서 약간 그 보라색 빛이 약간 나는 그런 그 구름, 먹구름 같은 그런 계열을 썼고요. 어, 그리고 이제 밑에 쪽에 이제 호수의 색깔은, 어, 코발트하고 이제 울트라마린에다 세피아를 조금 더 많이 섞은 그런 색깔로 약간 차이를 줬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제 중간 계통의 오른쪽 왼쪽에 그 둔덕이라든지 먼 발치에서 이제 숲 같은 게, 어, 거기에는 이제 세피아가 그 블루 계열에 더 많이 섞인, 어, 그런 성격의 형태가 그림의 중간에 오기 때문에, 어, 그런, 어, 위하고 하늘과 하늘에 있는 구름과 또 그 이제 그 호수의 색깔과 그걸 이제 연결시키기 위해서, 어, 그런 식으로 약간의, 어, 미세한 차이를 줬습니다. 어, 처음부터, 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들어간 거죠. 사실은 이제 사진을 봤을 때는 거의 비슷합니다, 색깔이요. 예. 어, 지금, 어, 조금씩 조금씩 매만지고 있는 것들 중에서, 어, 제가 염두에 두고 그리는 거는요, 어, 빛을 갖다가 역시 이제 그 지금, 어, 노을이, 아, 해의 형태, 동그란 형태가 보이지는 않지만 전체적으로 센터 가장, 어, 중간 부분에서 가장 강한, 아, 빛이 들어온다고 생각하고 주변을 아주 그 느껴지지 않게 조금씩 조금씩 어둡게 이제 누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빛을 가운데 쪽으로 이제 몰아주고 있는 그 과정이죠. 어, 이런 풍경화에서 또 자세히 보시면 이제 어두운 흐름이 있죠. 또 밝음의 흐름이 있고요. 어둠과 밝음의 흐름은 이 풍경화를 그리시게 되면은 또 정물화도 스틸 라이프, 정물화도 마찬가지고요. 전체적으로 큰 빛의 흐름을, 에, 일관성 있게 가져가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아, 화면 안에 있는 공간들이 실제 공간으로 느껴집니다. 만약 화면 안에서 빛 방향이 바뀌는 게 조금이라도 연출이 되면요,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요, 화면 안에 있는 물체라든지 공간이 실재감이 떨어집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림이 가지고 있는 리얼리티가 떨어지고 그러면 가벼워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가끔 입시생들이 잘 그렸는데, 에, 질문을 할 때 이게 왜 조금 어색하고 뭐랄까 좀 덜 멋있다고 그러나요? 어, 또 뭔가 좀 이상하다 그럴 때는 크게 두 가지죠. 어, 색감이 틀렸을 때도 물론 결-, 그런 게 있는데요. 색감이 틀렸을 때는 노골적으로 틀린 게 보이는데 그렇지 않고 뭔가 좀 이상하다, 쌩하다 그럴 때는 투시가 틀렸든지 아니면 빛 방향이 부분적으로 틀려져 있습니다. 화면 안에서요. 그럴 때, 아, 그런 일이 생기죠.
그래서 결국 그 개체 묘사, 한 가지의 기물을 갖다가 그리는 거나 전체 풍경을 그리는 거나 어, 큰 맥락에서 보면 이제 같은 원리가 있습니다. 어, 이를테면은 뭐, 어, 야구공 하나를 갖다가 어, 연필 하나를 가지고 종류에서 한다고 했을 때 밝은 톤에서부터 저희가 이제 drawing 기초이론에서 했지만 구를 그리는 것과 똑같이 전체적으로 밝은 면, 또 밝은 면에서 빛, 빛을 제일 먼저 받는 밝은 데 끝은 살짝 어둡게 해주죠. 그러면서 뒤쪽으로 오면서 어둠을 주고 또 반사광을 주고요. 그런 식으로 그림도 자세히 보시면요, 전체적으로 빛이 오는 쪽에서 풀어지는 게 있고요. 어두운 쪽에서 잡히고 또 풀어지는 게 있고요. 전체적으로. 그런 전체적인 큰 그 흐름이 부드럽게 연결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 화면 안에 있는 음, 공간들이 실제 공간으로 좀 느껴지고 리얼리티가 보이는 거죠. 그런 부분을 어, 시청자분들도 이 이제 빠른 배속이니까 천천히 이제 느린 배속으로서 만약에 이제 같이 이제 따라 그려보시면서 생각을 조금씩 염두에 두시면은 어, 많은 어, 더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 하고 있는 처리는요, 그 둔덕이죠. 둔덕이 이제 그 시점이 앞에서 먼 쪽을 보기 때문에요. 그 둔덕이 웨이브가 생기겠죠. 그러면 그 이렇게 둔덕이 하나, 둘, 셋 이렇게 넘어가면서 어둠이 조금씩 조금씩 연출이 되겠죠. 아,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어, 제가 이제 그 풍경화에 있어서 숲 처리, 그린 색깔로 숲, 숲이 우거져 있을 때 근경에 있는 어, 어, 나무숲, 또 중경에 있는 나무숲, 원경에 있는 나무숲이 빛을 받고 있을 때 덩어리 처리를 해가면서 빛 받는 부분을 갖다 이렇게 남겨주면서 어둠, 밝음, 어둠, 밝음에 넘어가면서 그런 식으로 이제 처리를 해줘야 된다라고 그 아, 풍경화에 대한 아, 기초 그 설명에서 제가 언급을 했는데요. 그거와 이제 비슷한 겁니다. 그러니까 뭐든지 이를테면은 구 세 개가 붙어 있다고 그랬을 때요. 구 세 개가요. 동그란 구가 세 개가 붙어 있어요. 그런데 그게 약간 틀어진 상태에서 앞에서 보고 있다. 투시가요. 그러면은 이렇게 어, 올록볼록 하면서요. 어, 동그라미 세 개가 엎어져 있는 게 연, 연결되겠죠. 그럼 빛을 받게 되면은 아, 하이라이트가 세 개가 생기겠죠. 그러니까 하이라이트 뒤에는 어둠이 오고 하이라이트 뒤에 어둠. 지금 말씀드린 지금 오른쪽 그 둔덕의 아, 앞에서 봤을 때 그 호수의 선과 호수의 그 면과 아, 둔덕에 있는 그 눈 쌓인 부분이 그 만나는 부분에 경계선을 밝음 어둠 밝음 어둠으로 처리해 주는 것은 앞에서 봤을 때 그런 하이라이트하고 이렇게 넘어가는 그 면에 그 형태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처리해 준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예, 지금은, 어, 오른쪽 등선, 어, 둔덕에 그 하늘과 이제 맞닿는 면 그 부분에 이제 잔가지들을 아주 드라이한 터치로요. 저게 팔 호입니다. 그걸로 물기를 빼서 그러니까 스치듯이, 예, 그런 처리를 해서, 어, 그 라인을 만들어줬죠. 구름 같은 경우는 이제 구름을 아주 디테일하게 클리어하게 그려버리면은요, 일러스트 같이 되고, 어, 약간 깊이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역시 구름도 어떤, 어, 물론 이제 기체가 약간 액화되는 과정에서, 어, 수증기 형태로 이제 만든 거지만 전체적으로 이제 볼륨이 있기 때문에, 볼륨이 있기 때문에 윗면, 측면, 밑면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런 식으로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면이 약간 어둡게, 측면은 전체적인 톤, 윗면이 약간 밝게 그렇게 하면서 그 밑면은 그러니까 새어 나오는 그 노을빛 그걸로 해서 버밀리언 처리를 약간 좀 강한 붉은기를 그렇게 만들어줬습니다. 예, 그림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시청자분들도요, 어, 느린 배속으로 해서 한번 천천히 그림을 따라서 한번 그려보세요. 아, 그리는 과정에서, 어, 궁금한 내용이 있다든지 그러면요, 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제가 성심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